C 공격. C 일로 공격이래. 우리 일로 공격. 뭐야? 우리가 일로 공격을 하던 거야. 아, 일로 공격이라고?
응, 1, 1, 1. 이거 B팀 작성본인데?
어, 저런.
그냥 다 지워. 지워놔. 그렇지. 이 옆에 비고에다 체크하겠지.
현우가 슛을 던지게 해줘야 돼.
둘이 붙으면 어떡해?
Good shot이다. 할 거야. 은상이가 공격을 너무 못하는데?
민재, 민성, 규진, 동수,
우리 수비 말이 없어. 아이고야.
맞죠?
맞아. 은상, 은상, 시형,
은상, 시영,
맨 밑에 현우, 지훈,
현우,
잘 던졌어.
지훈.
J, K 지훈.
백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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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영이 형 백코트 짱 보지 말고.
지훈 두 명.
은상아 그냥 밀어. 셋이 안 되잖아. 은상아, 은상아, 은상아. 속공 무리해도 되니까 그냥 밀어. 미들 점퍼라도 던져. 공격이 아예 안 되잖아. Top 주고. Good shot이다. 아유, 아깝다. 지훈이 형 good. 시영이 형 잘 던졌어. 더 던져야 돼요, 형. 시영이 형. 잡아. 은상이. 지훈이 받고, 은상이 가지고. 안 되면 잡고. 이렇게. Top 다시 줘, top 다시 줘. 은상이 봐. 은상. 은상 괜찮아? 은상아 다 답답해.
은상이 좀만 더 봐주고. 괜찮아, 짧아. 괜찮아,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직 이기고 있어.
아, 네.
지훈아, 지훈아, 너도 top 가고 시영이 형을 로우로 내려 그냥. 볼이 안 돌아. 볼이 너무 안 돌아. 시영이 형이 로우에 내려가 있어요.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지훈이 형, 림 더 봐요 이렇게. 형이 너무 패스만 봐 지금.
그게 지훈이다.
수비하자, 시영이 형. 뭐 수비 왜 뭐 하는 거야 지금? 시영이 형 더 붙어. 시영이 형 가줘야지. 시영이 형 뭐해? 뭐해 거기서 뭐해? 거기서 뭐해? Good, good, good. 잘 쐈어, 잘 쐈어, 잘 쐈어. 은상이 백코트. 타임만 할게요.
이건 못 걷는데.
타임만 할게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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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라바. 잘 뺐어. Good shot. 시영이 형 good. 시영이 형 good. 시영이 형 수비 틀려도 되니까 좀 적극적으로 나가봐요. 더 붙어. 그렇게 그렇게. 상대방이 잘한 거야.
동점, 동점.
3이야, 3이야.
4쿼터.
아, 4야, 4야. 은상아 4야. 은상아 4야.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아우.
시영이 형, 더 붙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시영이 형! 시영이 형! 시영이 형!
들었대, 들었대.
수비를 너무 안 해.
알람 울려요? 아, 그거 제 거 아니에요. 그냥 꺼버려요, 형. 누구 건지 모르면.
괜찮아, 괜찮아. 수비해, 수비해. 파울로 끊어도 돼. 짧아, 짧아. 이번에 잡고. 은상아 밀어야 돼. 은상아 밀어. 은상아 밀어.
들어왔다.
괜찮아, 괜찮아. 하나 맞고 하나 하면 돼.
은상 키우기.
됐어. 원샷해, 원샷해, 원샷해. 은상이 화내지 마. 은상아, 화내지 마. 은상이 봐줘. 은상이 봐줘. 동수 형 쪽에서. 잠깐만, 잠깐만. 은상아, 은상아, 너무 들어가려고 하지 마. 그냥 미들 점프하고 던져.